안녕하세요. 속이 시원해지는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톡쏘는 소식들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한국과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며 서울의 마흔네 배 규모에 달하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신도시 건설 계획을 한국이 맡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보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제이의 중동 붐이 일어날 정도의 큰 규모이며 한국의 위상 또한 높아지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현재 중국, 러시아 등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그만큼 다른 나라의 어떠한 기업들보다 한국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과 능력에 도움을 받아야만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의미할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석유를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자원의 흐름은 친환경, 녹색에너지 등으로 추세가 전환되고 있으며 사우디아라비아 또한 석유, 산유국 등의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네옴시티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것은 사우디아라비아 북서쪽에 지어지게 될 친환경 미래도시 건설 계획이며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의 실세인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야심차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실현시키기 위해 한국 기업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 대규모 사업은 앞서 말했듯 서울 면적의 마흔네 배에 달하는 규모로 육백오십조 원에서 많게는 천삼백조 원의 엄청난 거금이 투입되는 대규모 토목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석유에 의존하는 산업 구조를 친환경적으로 바꾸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네옴시티가 만들어지게 되면 이 도시에서 사용되는 모든 에너지는 수소, 태양광 등 친환경 에너지원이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한국 기업들이 엄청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중공업지주, 현대오일뱅크, 롯데케미칼 등의 한국 기업들은 이미 기술력이 있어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업들이지만 이미 과거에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국영 석유기업과 사우디 국부펀드 등과 함께 파트너십, 협력관계 구축 등을 해본 경험 또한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사우디의 방한에 이어 대통령과의 정상회담까지 확정이 된 지금 원전 사업에 관한 내용도 테이블 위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저희 채널에서는 영국에 이어 아랍에미리트가 한국의 원전 수주를 논의한 내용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국은 아랍에미리트의 바라카 원전에 대한 일들을 지난 십 년간 성공적으로 해내왔으며 이것으로 형성된 신뢰감과 한국의 원전 기술력이 합쳐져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한국의 원전을 수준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사막에서 원전을 건설해본 경험이 없으며 프랑스의 경우는 원전의 공급 단가가 상당히 높은데 한국의 원전 같은 경우는 이러한 단점을 모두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번 정상회담에서 논의될 수 있는 이유인 것이겠죠. 물론 사우디에 원전을 수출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해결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국이 사우디에 수출하게 될 모델 에이피알 천사백이 미국 원전 업체의 도움을 받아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미국의 원자력 기술을 제공받은 나라는 우라늄 농축 등을 할 때 미국 정부와 의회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 한다 는 미국 원자력법 백이십삼 조와 관련하여 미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제는 순조롭게 풀릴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우디아라비아 원전 사업에서 한국과 러시아가 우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우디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사우디아라비아가 러시아를 선택하는 것을 반가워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현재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생각해 보았을 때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따라서 사우디 원전 수출에 있어서 러시아보다는 한국이 선택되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할 미국은 앞서 언급한 미국 원자력법 백이십삼 조와 관련하여 그들의 허가를 큰 마찰 없이 내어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평소에 준비를 잘 해놓지 않으면 좋은 기회가 와도 그것을 잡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제이의 중동 붐이 올 수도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만, 만약 한국에 대한 신뢰, 기술력, 철저한 준비 등이 없었더라면 이런 좋은 기회를 잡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한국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소식이었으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을 빛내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한국인이라는 것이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준비한 톡 쏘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속이 시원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속이 시원해지는 톡 쏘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